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시편 96편은 형식적인 면에서 여호와 왕권 찬양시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내용으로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사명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그 사명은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알게 함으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하는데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3절 말씀해 보시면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귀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서 선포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족속 만민들에게 선포하라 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5절 말씀해 보시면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신들이 있지만 그들이 섬기는 그러한 모든 신들은 우상에 불과하다. 즉 헛된 것에 불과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주시다. 즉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신이시고 유일신이라는 것을 모든 족속에게 알도록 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동일한 말씀을 이 바울 사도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8장 5절에서 7절 말씀해 보시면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 있는 것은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신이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도록 해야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러한 지식, 즉 여호와 하나님만이 창조주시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그로부터 나왔다라는 이러한 지식은 모든 사람이 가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사람으로 이것을 알도록 하는 것이 바로 신자들의 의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이 헛것이 실체인 줄을 알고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우상 숭배의 죄를 저지르고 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실체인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천하만국의 이 전함으로 인해서 세상으로 하여금 이 영광과 존귀를 여호와께 돌리도록 해야 할 의무가 있다라고 시편 기자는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신자들이 무엇을 이 세상에 전해야 하는가? 2절 말씀해 보시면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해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여호와의 구원을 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해야 할 그 이유에 대해서 바울은 로마서 10장 그 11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그러니까 여호와의 구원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심판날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죽고 나면 그것으로 끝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것으로 끝이다 라고 한다면 아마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아마 불공평하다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들을, 많은 사람들을 착취해서 살아있는 동안 이렇게 잘 산다면, 저 행복하게 산다면, 그리고 죽음 이후에 아무것도 없다고 한다면 그 약한 사람들은 아무런 이런 보호를 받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 이런 불공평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악한 일을 저지르게 되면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 살아야 할 때 심판을 받지 않는다면 죽어서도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다라는 이런 하나님의 공의가 있기 때문에 선을 행하는 자들이 소망을 갖고 선한 일을 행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호와의 구원, 저 죽고 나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합당한 이 심판이 있다라는 이러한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와 동일한 의미로 시편 기자는 그 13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13절 말씀해 보시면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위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도록 지속적으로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52장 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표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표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즉 여호와의 구원을 전하는 그 일만큼 아름다운, 즉 복된 일도 없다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바울 사도도 그대로 인용해서 로마서 10장 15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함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특별한 권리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이 구원을 전파할 수 있는 이것이 바로 특별한 권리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큼 복된 것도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시편 기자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당연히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8절, 9절 말씀해 보시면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곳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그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해 보시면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이 행위에 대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 예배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출애굽기 31장 그 13절 말씀해 보시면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행위는 그 단순히 이 습관적인 그런 의식이 아니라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런 정체성을 갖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어떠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행동 양식은 완전히 달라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옛날에 이 양반과 이 상놈이 있었지 않습니까? 비록 이 몰락한 양반일지라도 자신이 양반 가문이라는 그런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라도 비록 이 가세가 저물어서 먹고 살기 어려운 그런 이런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양반으로서의 이 품위를 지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돈을 많이 주고 이 양반 자리를 산 그런 상놈도 있었습니다. 그러한 이 돈을 주고 이 양반 자리를 잔 이 상놈을 보면은 물론 이 겉으로는 이 양반이라는 그러한 이 지위를 가지고 있지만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되면 그 상놈이라는 이 정체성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만큼 우리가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행동의 이 양식은 완전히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러한 확고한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이 세상에 어떤 것이 있다 할지라도 이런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 여호와의 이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의 첫날보다 낫다. 즉 하나님 아래에 거하는 삶이 어떠한 세상적인 것을 누리는 그러한 모든 삶보다 행복하다라는 그러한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러한 정체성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마음의 중심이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 세상의 이 시류에 흔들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예배를 통해서 세상과 구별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갖도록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도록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릴 때에 이 신자의 마음 자세도 함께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9절 말씀해 보시면 그 앞에서 떨지어다라고 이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무엇입니까? 그 신자가 이 구원받은 그런 은혜에 감사하는 이런 축제의 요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와 더불어서 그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 이 경외라는 이 단어의 의미는 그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그 예배한다, 즉 섬긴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이런 임마누엘 하나님이시지만 또 이 초월에 계시는 그러한 창조주, 이런 경외의 대상인 그런 하나님이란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을 이 내재하시는 하나님, 너무나 가까이 있고 마치 우리가 함부로 할 수 있는 그런 분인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것은 이 잘못된 그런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이 초월하신 하나님이신 동시에 또한 내재하신 하나님, 즉 내재하신 하나님으로만 우리와 가까이 계신 하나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초월, 우리의 삶과는 이 초월 되신, 즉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섭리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또한 우리가 생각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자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구원받은 그 은혜의 감사는 그런 축제의 요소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만 또한 이 경외할 대상으로서의 그런 하나님께 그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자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마땅한 자세다라고 시편 기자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과 구별된 그 하나님의 이 백성으로서 합당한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때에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베풀으신 그 은혜가 있는데 그게 무엇입니까? 이 귀한 은혜다라고 시편 기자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꿈도 꾸지 못했던, 도저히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귀한 은혜를 체험하도록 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그러한 영광을 돌리는 이 삶을 통해서 또 그리고 이러한 지식을 가지지 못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이러한 지식을 전함으로 인해서 오직 하나님만이 참신이시고 하나님만이 유일신이시고 하나님만이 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증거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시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